안녕하십니까. 한국 음주문화 홍보대사 윤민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 많이 느끼는 글로벌 전세계 월드 어느 나라든 팁이라고 하는 팁 문화에 대해서 오늘은 알고 있는 조그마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팁이라고 하면은요, 여러분 꼭 유흥업소의 유흥문화 팁, 호텔 3성, 4성, 5성급 호텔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팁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전혀 아니죠. 팁이라고 하면은 다양한 우리 주위에 있는 거죠. 팁을 원초적으로 보면은 최초에 뭐 오래전에 영국에 있는 분들이, 그분들이 어떤 호텔을 예약을 하기 위해서 팁을 줬다, 이런 선례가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호텔, 레스토랑, 바 같은 데서 POS bills에 나오는 봉사료, 이런 팁을 말합니다. 근데 모든 그런 데서 나오는 bills에 나오는 팁 봉사료는 전부 다 누가 갖습니까? 업주가 갖고 거기에 대한 그거는 월급이나 연봉 이런 데 책정한 한 부분이 되겠죠. 그렇다면 팁이 어떤 팁이 효율적으로 될까요? 오프라인에서 바로 우리가 스킨샵, 뭐 어떤 성적으로 스킨샵이 아니라 이렇게 몸을 가깝게 되는 그 입김이 나는 그 범위 내에서 10원짜리 건너고 1000원짜리 건너고 10,000원짜리 건네고 주고받는 데서 윈윈, 때로는 공생공존, 팁을 받음으로써 더 열심히 뭐를 한다든지 이런 것이 팁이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유명 대학교, 아주 유명한 대학교에서 4년제를 나오고 또한 거기서 공부를 더 잘해서 스펙을 올려서 우리나라 4성, 5성, 워커힐, 뭐 신라, 쉐라톤, 뭐 여러 뭐 다양한 우리나라 특급 호텔 같은 데서 그 나비 넥타이 메고 딱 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호텔 관광과를 나와서 그것이 하나의 어떤 선망의 대상이 되지 않나요? 그분들이 호텔 관광과를 나와서 어디 사법, 대서소, 뭐 법원, 아니면은 뭐 파일럿가 되기 위해서 뭐 이런 공부를 할까요? 그런데 취직이 될까요? 아니면 배 선장이 되기 위해서 할까요? 그거는 아니잖아요. 어디에 근무를 합니까? 바로 나비넥타이 정장을 하고 고객을 응대하고, 또한 인포메이션이라고 하면은 물론 앉든 서든 간에 거기서 적어도 3, 4개 국어, 외국어는 할 줄 알아야지 info에서 응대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웨이터라고 하면은 외국에서는 각광을 받는 직업이라고 합니다. 그 어느 날 몇 년 전에, 수년 전에 저는 그 미국의 뭐 웨이터라는 고등학교에 거기에 뭐 교감인지 뭐 한국 사람이더라고요. 저를 찾아와서 한국에도 웨이터 어떤 뭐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를 나름대로 시장 조사를 해보니까 한국의 웨이터들이 100만이 넘게 그렇게 많이 있으면서도 웨이터라고 하면은 왠지 소외된 직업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과연 웨이터를 배울까요? 또 이런 게 있다 보니 참 웨이터 아카데미를 개설을 하고 있다가도 참 과연 웨이터를 이렇게 배우려고 오는 사람이 있을까 했는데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그 꼭 웨이터한테 팁을 주고 받는 것만이 팁일까요? 그건 아니잖아요. 흔히 요즘 말하는 우리가 1인 미디어, 이런 크리에이터, 이런 개인 방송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유튜버들이 때로는. 즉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 시간에는 꿀팁을 여러분에게 전하겠습니다. 지금 동남아 백두산 천지 4박 5일 90만원짜리를 딱 절반에 반값 땡 처리하는 그 마인드를 오늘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뭐 이러면서 꿀팁이라고 하고 이것도 팁은 팁이죠. 물론 10원짜리, 100원짜리, 1000원짜리, 만원짜리 그 돈의 액수보다는 어떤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것도 팁은 팁입니다. 팁이라고 하면은 요즘 유튜버나 네이버에 가면 각종 그 어떤 마케팅 그 구조에 많이 나옵니다. 무슨 뭐뭐의 팁, 뭐뭐의 팁 이러면서 그 자기 자사 제품을 홍보하는 것도 있고, 이건 뭐 다 팁으로 들어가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팁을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차이점은 어떨까요? 물론 지금 우리나라에서 현금이 제일 많은 뭐 삼성이다, 현대다, 뭐 또 현금이 없더라도 어떤 뭐 대기업에 있는 총수분한테 돈을 줬을 때 그분이 싫어할까요? 좋아할까요? 전 세계 어느 누구라도 돈을 줘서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물론 그 액수가 많든 적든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우리가 흔히 요즘 말하는 해외여행을 즐기고 좋아하는데 그 해외여행을 갈 때 가이드나 여행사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1달러짜리를, 뭐 달러는 전 세계 공통이니까요. 1달러짜리를 뭐 10장이고 몇 장이고 꼭 가져가세요. 이런 이야기 안 하나요? 그런 거? 그럼 그 돈을 어디다 쓸까요? 뭐 마사지 하는 데 쓸까요? 뭐 패러글라이딩, 뭐 세일링 같은 거, 뭐 파타야 같은 데 가서 즐기면서 뭐 이런 데 쓸까요? 그거는 아니잖아요. 거기서도 뭐 200달러, 뭐 100달러 뭐 이런 돈을 줘야 되는데 1달러짜리를, 그 1달러요? 그 1달러짜리를 뭐 이렇게 여러 장 바꿔 가라 이런 이야기를 여행사나 가이드가 그런 말을 합니다. 뭐 새벽에 도착을 하든 낮에 도착을 하든 뭐 저녁에 도착을 하든 도착해서 여장을 풀고 그 다음날 아침에 나올 때 그 헤어지면서 가이드가 꼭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아침에 나올 때는 1달러짜리를 베드, 책상 어디에다가 하나 올려놓고 나오세요. 그러면 청소를 그분들이, 현지인들이 깨끗이 할 겁니다. 이랬다. 물론 그렇게 받는 팁도 팁이겠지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위 말하는 유흥업소의 그런 팁은 어떤 게 팁일까? 그 소위 말하는 좀 외람된 이야기인데 우리가 말하는 뭐 자동차 딜러라든지 뭐 보험사 FC 같은 설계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월급이 연봉이 일반 직장인들처럼 뭐 200에 연봉 2400 뭐 이렇게 책정을 할까요? 어떻게 책정을 할까요?
제가 개인적으로 알기는 거의 뭐 기본 봉급 뭐 60, 70, 뭐 100만 원에 나머지는 인센 뭐 이런 거 아닌가요? 거의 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그 나머지는 뭘까요? 자기가 열심히 일한 인세들 먹는 서 월급을 같이 거기에 알파 플러스가 되는 경우도 있고, 또한 유흥업소에서 흔히 말하는 메인 웨이터는 자기 파는 금액에 대한 10%, 5%, 15% 이런 그 인세를 먹습니다. 제가 알기는 그 유흥업소의 그 봉사료 인세는 30년, 40년 전이나 지금이나 한 푼도 올라간 게 없습니다. 그대로입니다. 그렇다면 꼭 메인 웨이터 말고 또 그 밑에서 일하는 보조 웨이터, 그 메인 웨이터를 은어를 박사라고 하고 그 보조 웨이터를 석사라고 부릅니다. 이쪽에서는 왜 그러냐면은 다른 사람보다도 유난히 웨이터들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접하고 그러다 보니까 만물 박사라고 해서 박사라고 이렇게 일컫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석사는 뭐를 먹고 사느냐? 석사는 99.9% 100%가 월급은 하나도 없고 다 팁만 가지고 자기 생활을 합니다. 그렇다면 꼭 전부 다 그러냐? 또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유흥업소, 일반업소, 일종허가, 이종허가, 휴게실, 단란주점 뭐 이렇게 나가는데, 유흥업소에서도 자그마한 업소에서는 기본 봉급 뭐 50만원, 뭐 100만원, 70만원을 책정하고 나머지는 팁만 가지고, 그거 외에 팁이 없으면 없고 알파 플러스 그거보다 많으면 100을 벌든 200을 벌든 벌고요. 지금의 유흥업소는 통행금지 해제 이후에 황금알을 낳는 그런 시대는 지났죠. 이제 영원히 다시 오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제 개인 생각인데, 지금은 그렇다면 어떻게 그분들은 살아갈까요? 그 모든 것을 팁으로다가 때로는 뭐 금토일 같은 데는 뭐 조금 뭐 수입이 조금 있겠죠. 손님이 많아서. 또 그렇지 않을 때는 어떻습니까? 또 수입이 없고요. 그렇게 최저임금에 거의 비슷한 녹록치 않는 월급을 받으면서 전국에 100만이 넘는 웨이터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슨 불평불만 하겠습니까? 그분들이. 여러분, 팁을 주고받는 거는 또 그분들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식집, 참치집에서 일하시는 그 바에 계시는 그 실장님들과의 혼술 아니면 대작을 하든 뭐 이벤트가 있든 간에 거기 앉아서 소위 말해서 살아가는 요즘 트럼프, 시진핑, 경제 뭐 이런 이야기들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서도 또 자기 가정사 또 이런 이야기도 또 서로 간에 또 라이프 생활하는 그 이야기도 주고받다 보면은 거기서 그 실장님과의 대화 속에서 뭐 10,000원짜리 양배추 하나가 올라가든 뭐가 올라가든 이렇게 하면 또 그분 역시 뭐 좀 좋은 백막으로 한쪽이라도 이렇게 올라오면은 또 서로 간에 윈윈 얼마나 좋습니까? 그거를 주인이 봤다고 해서 그거를 또 인상을 찌푸린다고 하면은 또 안 되겠죠. 그 손님이 또 실장을 보고 찾아오고 또 거기에 어떤 서빙하는 누구를 보고 찾아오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가게 업소도 또 많이 좋은 쪽으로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주인이 아무리 고관 대작이고 어떤 국무총리 검찰총장이라도 바로 밑에서 고객과 바로 대하시는 그분이 처음에 들어오는 주차관리 인사하시는 분부터 안내해서 서빙하고 또한 바로 뭐 나이트로 말하면 뭐 부킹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겠지만서도요. 또한 음식점에서 음식을 직접 날라다가 갖다 주는 뭐 이렇게 바로 현장에서 대하는 그분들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요? 위에 아무리 높으신 고관 대작이 주인님들 밑에 계시는 종사자 종업원들이 인상을 찌푸리고 있었던 걸 갖다가 그거를 직장에서 하소연하면 어떨까요? 그래서 그 팁이라고 하는 거는 그게 뭐 중과세, 비과세 어떤 세금 보는 거는 아니겠지만서도 비과세가 아닐까요? 그렇다면 그 팁이 10원짜리가 됐든 100원짜리가 됐든 우리가 흔히 말하는 5,000원짜리 된장찌개를 먹어도 우리 이모님들이나 거기에 일하는 알바 하시는 분에게 1,000원짜리 하나 아이스크림 하나 사드시라고 주면 얼마나 감격에 차고 고맙겠습니까? 근데 그거를 팁을 준 것도 참 멋져보여 사실은. 이걸 내가 준다고 해서 저분이 나를 어떻게 할까? 주려면 10,000원짜리를 줘야지. 아, 5,000원짜리 먹고 10,000원짜리 주는 사람 물론 있겠죠. 뭐 꼭 그렇게까지 하면 더 금상첨화겠죠. 그렇지만 1,000원짜리 하나 주머니에다 잔돈 있으면 이거 뭐 맛있는 거 사드시라면 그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나가서 저기 지나가는 데까지 쳐다보고 고마운 표시를 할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하루에 한두 번씩은 편의점에 요즘 학생들이고 뭐이고 일반 직장인들 많이 다니잖아요. 뭐를 사러 가든 물을 하나 사러 가든 뭐를 하든 간에 거기서 또 일하시는 아르바이트 학생이나 또 나이 드신 우리 삼촌 어르신 아버님 같으신 분들도 요즘 어르신들도 있잖아요. 그분이 꼭 주인인 것 같은 주인이 아니신 사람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또 물 하나라도 이렇게 건네줬을 때 그것도 팁이죠. 그게 뭐 기부겠습니까? 물론 기부라고 생각하면 기부겠지만서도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문을 닫고 나갈 때까지 그분 저 동선 뭐 시각에서 없어지고 이렇게 사라지는 때까지 쳐다보시는 분도 없잖아 있겠죠. 뭐 또한 지나다니다 보면 파지 주는 그런 우리 부모님 같으신 분들에게도 1,000원짜리라도 딱 건네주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분은 그 할머니나 할아버지는 허리가 구부러져서 이렇게 눈을 뜨고 쳐다보지 못할 망정 그냥 고개 숙여서 고맙다고 고맙다고 인사할 게 아닙니까? 물론 개중에 그분 한두 번이 뭐 자가용을 타고 오는 걸 그거를 뭐 발치를 해서 뭐 어떻고 그거는 한 예고 어렵게 살아가는 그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아이스크림 장사 아들과 우산 장사 아들을 둔 부모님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뭐 비가 오면 우산 잘 팔릴 것이고 아이스크림 안 팔릴 것이고 또 날씨가 따뜻하면 이런 그 대조적인 이 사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잘 산다고 꼭 잘 사는 것만은 아니고, 저는 우리나라에서 그 유일하게 음주 문화라는 술을 강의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 교통방송에 오래전에 한번 이렇게 얼마 전에 한 10여 년 전에 이렇게 출연을 하다 보니까 작가와 PD님이 이런 말을 물어보더라고요.
그 술 드신 분들이 그 택시 타고 그러면은 뭐 어떤 이야기를 주로 합니까? 그런 것도 좀 궁금하네요. 이런 이야기를 하길래 저도 한번 그 잠실에 있는 교통회관에 가서 이거 뭐 필기도 한 30%가 낙방하더라고요. 그거 따고 상암동에 가서 또 가스 그거 시뮬레이션 그것도 따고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논현동에서 일산을 가면서 어떤 분이 뒤에서 처음에 뭐 일식집에서 한 3, 40 쓰고 룸카페에서 한 50 쓰고 또 유흥업소에서 뭐 한 200여만 원 쓰고 한 300 썼는데 뭐 푸념을 하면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가 뭐 29,500원이 나왔는데 500원 잔돈을 뭐 꼭 받았다고 해서 그 이야기는 아닙니다. 뭐 꼭 챙긴다든지 또한 뭐 저희 그 택시 동료분들한테 이렇게 또 들은 이야기고 물어보니까 팁발이 잘 나오는 또 지역이 뭐 꼭 있다는 건 아닌데 그 성북동에 고관대작 재벌들이 사는 분, 그분들 다 자용이 있겠지만 간혹 가다가 거기서 내리시는 분들이 있답니다. 그런 데서 또 한남동 유엔빌리지라든지 뭐 우리나라 재벌 그룹들 사는데 또 그런데 뭐 볼보러 가시는 분들인지 거기 거주하시는 분들인지 또 있대요. 영업열도 그분들은 절대 동전까지 또 챙긴답니다. 그런데 소위 말해서 몇십억 사는 타워팰리스 뒤쪽이나 저 봉천동 산꼭대기 아직까지 개발이 안 된 재개발 지역인 미아리고개 저 위에 뭐 어디 저 상계동 저런 위에 그런 데 가면 뭐 7,500원 나왔는데 그분들이 아유 아저씨 잔돈은 됐어요. 위에까지 올라왔는데 이러고 내린답니다. 얼마나 그 기사분은 복받치고 감사하겠습니까? 물론 뭐 10,000원, 20,000원이 아니래도 그 몇천 원 아니면 그 100원짜리 몇 개라도 기사분들에게는 뭐 나이 드신 분들 요즘 많잖아요. 기사분들 물론 젊은 분들도 있지만 얼마나 반갑고 고맙겠습니까? 팁이라는 건요, 100원짜리든 1000원짜리든 액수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누구한테 준다는 그 자체, 또 받는다는 자체, 뭐 업주 주인한테 팁을 준다고 해서 그분이 인상을 쓰겠습니까? 그분도 고마운 거고요. 어느 누구한테라도 팁을 준다는 거는 반갑고 고마운 겁니다. 여러분, 인간만사 세용심을 하고 우리가 팁을 줄 때도 있지만 또 우연한 기회에 또 팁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있죠. 뭐 대기업의 어떤 분이 또 팁을 줬지만 그분은 또 그분보다 또 위에 이 보험이라는 게요, 우리나라 보험도 있는데 우리나라 보험이 또 외국의 보험을 또 드는 그런 보험이 또 있답니다. 뭐 그런 게 있듯이 어떤 그런 우리 일상생활의 라이프 이런 시대에 살아가다 보면 뭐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이라고 우리 세대가 아닌 다음 세대에서는 뭐 아바타가 뭐 서빙을 하고 뭐 그래서 팁을 주지 않아도 될지 모를 그런 현실이 또 올 수도 있겠죠. 지금 뭐 드론이 택배를 날르고 하니까 아직까지는 우리 세대는 물론 60대도 지금은 청춘이고 120을 향해서 간답니다. 뭐 보험이 100살까지인데 뭐 120세 설계를 지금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막 지금 달려가고 있는 이런 세대에 옆도 돌아보고 뒤도 돌아보면 조금 뭔가 주머니 조금 그래도 뭔가 여유가, 뭐 돈이 있어서 여유가 아니라 있을 때 그 팁이라는 게 10원이 됐든 100원이 됐든 건네줄 때 그 따뜻한 마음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액수 생각하지 말고 나이 생각하지 말고 뭐 어떤 뭐 누구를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갖고 있을 때 그냥 편하게 이거 그냥 아이스크림 드시면 뭐 껌 하나 사 드시면 어떠실까 하는 게 팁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두서없는 이야기 많은 시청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유흥업소 가성비로 재밌게 즐기는 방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 많은 구독, 많은 댓글 바라겠습니다. 한국 음주문화 홍보대사 윤민호입니다. 감사합니다.